이천이십이 년 평창군 지적재조사 사업 주민설명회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예방 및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 부득이하게 온라인으로 개최하게 됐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온라인 지적재조사 주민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적은 토지의 위치, 경계, 지번, 지목 등 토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항을 지적공부에 등록하고 그 변경사항을 지속적으로 유지 관리하며 토지에 대한 소유권 보호 및 재산의 가치를 표현하기 위한 기초 자료이고 정확한 세원 확보 및 각종 부동산 업무로 활용되는 중요한 기초 자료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지적 재조사 사업이 완료될 수 있도록 토지 소유자들과 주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설명 순서는 지적 재조사 사업의 개요, 이천이십이 년 지적 재조사 사업 개요 및 현황, 협조사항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적 재조사 사업의 개요입니다. 현 지적도는 백여 년 전 일제강점기에 작성된 종이도면으로 동경 원점을 기준으로 측량돼 한반도 위치가 실제보다 삼백육십오 미터 벗어나 있습니다. 또한 종이 도면으로 인해 시간이 지날수록 마모, 훼손, 변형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도면상의 경계와 지상의 경계가 서로 맞지 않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이오 전쟁 등으로 많은 측량 기준점이 망실되고 최초 등록 당시의 경계가 변형되며 도광 및 축척 간 불일치 등으로 정확한 측량을 하기에 어려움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도면상의 경계와 지상 경계가 맞지 않는 지적 불부합지가 전국적으로 필지수 대비 약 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민 불편 및 경제적 손실이 크므로 사회적 갈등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토지 거래 및 건축, 인허가 등 재산권 행사에 제한이 있고 토지 분쟁으로 연간 삼천팔백억 원의 소송 비용이 발생하고 있으며 연간 구백억 원의 경계 측량 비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적 불부합 유형은 중복형, 공백형, 편위형, 불규칙형, 위치 오류형, 지형 변동형 등이 있습니다.
우리 국토의 십오 퍼센트가 지적 불부합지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에서는 이천십이 년 지적재조사 특별법을 제정해 지적재조사 사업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전 국토를 대상으로 완료할 계획에 있으며 우리 군도 중앙정부의 기본 계획에 따라 단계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실제로 지적 재조사 사업을 실행한 곳의 사업 효과입니다. 맹지 해소의 사례인 오산시 재조사 사업 추진 사례입니다. 실제 현황을 반영해 토지 소유자 간 협의로 새로운 경계를 설정한 사례입니다. 토지 경계선 건축물 저촉 해소 사례입니다. 우리 군 평창읍 마지리의 실제 현황을 반영해 지적선을 반영했고, 지적선도 건물이 저촉하지 않은 상태로 경계를 설정했습니다. 토지 형상 정형화 사례입니다. 마지리의 실제 현황을 반영해 불규칙한 토지를 정방형, 장방형으로 반듯하게 경계 설정한 사례입니다. 이와 같이 지적 재조사 사업이 완료되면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지적 정보를 구축함으로써 경계 복원 측량, 현황 측량 등에 따른 측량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디지털 지적 기반으로 각종 인허가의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되어 보다 편리하고 다양하게 지적 정보를 활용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위와 같이 경계를 새로이 설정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토지 소유자 간의 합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지적 재조사 사업 지구 및 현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화 일 지구 위치는 대화면 대화리 팔백오십사 다시 일 번지 일원으로 총 삼백일 필지 십만 천 제곱미터입니다. 불부합 유형은 한쪽으로 치우친 편위형 및 불규칙형입니다. 대화 이 지구 위치는 대화면 대화리 사백십일 번지 일원으로 총 삼백십육 필지 십칠만 칠천 제곱미터입니다. 불부합 유형은 편위형 및 불규칙형입니다. 추진 절차로는 중앙부